안녕하세요. 투자의 인사이트를 더하는 주식 인사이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JYP엔터인데요. 최근 엔터테인먼트주 전반적인 조정 흐름 가운데서도 특히 JYP엔터는 이월 고점 이후 꾸준히 가격이 눌리며 육만 원 부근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하락 추세에서 과연 어디가 바닥일까? 라는 질문을 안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차트에서 확인되는 실제 기술적 신호와 함께 향후 전망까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종가 기준으로 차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JYP엔터는 육만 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전 거래일 대비 삼백 원, 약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인데요. 큰 변동은 아니지만 최근 며칠 새 오만 구천 원, 육만 천 원 구간에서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이월 초 고점인 팔만 팔천 원 선에서 가파른 하락 추세가 이어졌습니다. 삼월 중순 이후로는 큰 폭의 거래량 증가와 함께 급락이 나타났고 현재는 육만 원 근처에서 단기 바닥을 형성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일봉상으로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 모두 주가 위에 위치해 있어 단기 중기 이동평균선이 저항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중장기로 보면 작년 말부터 이어진 엔터테인먼트주 상승 사이클이 올해 이월을 기점으로 한 차례 막을 내리고 조정 국면에 진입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엔터주는 신인 그룹 데뷔 일정이나 주요 아티스트 활동 그리고 해외 매출 성과가 주가 변동에 크게 영향을 주는데 최근 시장에서는 글로벌 경기 둔화, 금리 인상 기조 등 매크로 이슈로 인해 엔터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된 상태입니다. 최근 기관 외국인 수급이 고점 대비 일부 이탈한 흐름이 포착되었습니다. 고점에서 매물이 크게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으며 현재는 개인 투자자 매수세가 유입되지만 힘이 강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이 구간에서 기관 외국인이 다시 돌아온다면 일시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만 아직은 뚜렷한 수급 전환 신호가 보이진 않습니다. 최근 저점 부근인 오만 구천 원 정도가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오만 구천 원 선이 강하게 이탈된다면 이전 지지였던 오만 오천 원 초중반까지 열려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는 육만 천, 육만 이천 원 부근이 단기적인 저항대로 볼 수 있고 이를 상향 돌파할 경우 육만 사천, 육만 오천 원 선에서 또 한 번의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차트를 정리해보면 하락 추세 중에 일시적 횡보 구간에 진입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오만 구천 원 부근이 단기 바닥 역할을 할지 여부가 관건인 셈이죠. 지금으로서는 단기적으로 육만 원 초반 가격대에서 매수세가 붙을지가 중요합니다. 일봉상 캔들 흐름과 거래량을 보면 갑작스러운 대량 매도가 더 나오지 않는다면 조정폭은 어느 정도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하락 추세선이 아직 유효한 만큼 큰 추세 전환 시그널을 위해선 강한 거래량을 동반한 저항선 돌파가 필요하겠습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와 엔터 업종 valuation 논란 등은 여전히 부담 요인입니다. 다만 케이-피오피 시장의 확장성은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이므로 실적 개선과 내수 해외 투어 성과 등 펀더멘털 요소가 확인되면 반등의 계기가 될 수 있으리라 봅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내일 시장에서는 육만 원선 부근 지지 여부를 계속 체크해 보시고 호재성 이슈나 수급 전환 신호가 포착될 경우 단기 반등을 노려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리하자면 JYP엔터는 최근 하락 추세 속에서 육만 원 전후의 단기 바닥을 형성하려는 움직임이 특징적입니다.
투자 팁으로는 본인이 정한 지지선이 강하게 무너질 경우 빠른 손절로 리스크를 줄일 수 있도록 명확한 손절 라인을 설정하세요. 하락장에서 특히 멘탈 관리가 중요합니다. 너무 짧은 변동에 휘둘리지 않고 확실한 추세와 지표가 형성될 때 대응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언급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